안녕하세요. 정리마법사 봉미경입니다. 오늘은 반팔티 접는 방법을 알아볼 거예요. 반팔티는 우리가 여름뿐만 아니라 겨울에도 늘 애용하는 아이템이죠. 그래서 많이 사용은 하고 있지만 또 보관하는 방법이 어렵다고 호소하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오늘 세 가지 정도 알아볼 건데요. 그 중에서 나한테 어떤 게 가장 맞는 방법일까 잘 따라 해보시기 바랍니다. 먼저 첫 번째 방법, 아주 일반적이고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방법이에요. 여기서는 복습한다 생각하시고 한번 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반팔티는 앞에 무늬나 또 로고, 주머니 이런 것들을 보고 찾아 입습니다. 그래서 앞판이 내 눈에 보이게 수납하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앞판이 밑으로 가게 놓으시고요. 를 적당하게 반 정도 접어요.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일반적인 사이즈의 반팔 티셔츠를 접는 방법이에요. 유난히 짧거나 또 유난히 길거나 하면 그때에 맞춰서 좀 알아서 융통성 있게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보통의 반팔 티셔츠는 이렇게 반을 접어요. 폭을 정합니다. 반팔 티셔츠나 긴팔 티셔츠나 티셔츠를 접을 때는요, 항상 제일 먼저 하실 것이 폭을 정하는 일이에요. 폭을 정했어요. 한쪽을 그 폭에 맞춰서 몸통을 접고요. 그 다음에 또 한쪽도 마찬가지로 접어줍니다. 이렇게 해서 접었는데 내 맘에 안 들 때는 또 한 번 더 수정을 하셔도 돼요. 이렇게 한 다음에 또 세로로 반을 접어줘요. 그래서 앞에가 보이게 수납 바구니에 세로로 수납을 하시고요. 이렇게 보관하시면 됩니다. 아주 쉽죠? 두 번째 방법은 좀 빠르게 접을 수 있는 방법입니다. 사람에 따라서 다르겠지만 2초나 3초 정도 걸리는데요. 익숙해지면 굉장히 쉽게 그리고 재밌게 반팔티를 접을 수 있습니다. 먼저 제가 한번 해볼게요.
네, 굉장히 쉬워 보이죠? 자, 그럼 같이 해볼게요. 반팔티는 앞에를 보고 찾아 입는다고 했어요. 그래서 들고 시작합니다. 앞에가 보이도록 잡아요. 잡는데 여기 먼저 폭을 정해요. 그리고 앞에가 보이도록 잡습니다. 바닥에 놓으면서 반을 접고요. 이때 나의 오른쪽에 있는 폭을 왼손을 위로 하고 오른손은 그 밑에 이렇게 쭉 일자로 그어서 그 밑에를 잡아요. 한쪽을 위아래 이렇게 잡아요. 그대로 들어 올려서 바닥에 놓으면서 반대쪽에 폭을 맞춰줘요. 여기 폭을 맞춰줘요. 그 다음에 반. 이렇게 하면 되는 거예요. 다시 한번 할게요. 폭을 정한 다음에 그 폭을 잡고 앞에가 나를 보이도록 들어요. 들어서 바닥에 놓으면서 반을 접고요. 손을 떼고 폭을 정한 어깨 한쪽을 왼손으로 잡고 그 밑에 끝점을 오른손으로 잡고 그대로 들어 올려서 바닥에 놓으면서 폭을 맞춰주고 그 다음에 반 해서 바구니에 보관하시면 됩니다. 한눈에 다 보이죠? 폭을 맞춰주시는 게 중요해요. 네, 세 번째 방법은 한 번의 동작으로 빨리 접을 수 있는 방법이에요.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실 텐데 따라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천천히 설명하면서 해볼 거예요. 반팔 티셔츠를 접을 때는 제일 먼저 폭을 정하시는 게 좋아요. 폭을 정했으면 여기에 어깨점을 1번으로 하고요. 거기서 밑으로 일직선을 쭉 긋습니다. 그래, 그 선상에서 중간점을 2번, 이 맨 끝에 끝단 쪽을 3번 해서 1번, 2번, 3번 순서대로 사용을 할 거예요. 그러면 첫 번째 1번 어깨점을 왼손으로 잡습니다.
두 번째 중간점을 오른손으로 살짝 꼬집어요. 요걸 놓으시면 안 돼요. 끝까지. 그럼 이렇게 오른손 왼손을 다 잡았잖아요. 그러면 1번 잡은 왼손을 그대로 잡은 채로 들어 올려 오른손 위로 지나 3번 끝점하고 같이 맞잡습니다. 맞잡습니다. 1번, 3번이 같이 잡혔어요. 여기서 오른손을 빼면서 한번 털어주면 이게 정리가 돼요. 바닥에 놓으면서 반대쪽도 폭을 맞춰주시고요. 이제 손을 놓습니다. 여기 올 때까지 두 손을 놓으시면 안 돼요. 요게 중요해요. 여기서 놓아주시고요. 여기서 접어 넘길 때는 요 폭을 맞춰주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반 접고 접은 면이 위로 오게 수납 바구니에 혹은 서랍에 넣어서 이렇게 보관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한눈에 다 보이지요? 네, 반팔티 접기를 해보셨는데요. 어떠세요? 세 가지 중에 나한테 어떤 게 맞는지 찾으셨나요? 찾으셨다면 축하드리고요. 만약에 못 찾으셨다고 해도 실망하지 마세요. 하나하나 따라 해보면서 내가 좀 더 쉽고 오래 할 수 있는 방법이 반드시 보일 겁니다. 정리는 습관입니다. 습관은 인생을 바꿔줍니다. 매일 정리하는 습관으로 인생을 개척해보는 건 어떨까요? 정리마법사 봉미경입니다. 감사합니다.